피부 혁명 아이템들, 톤업과 리프팅 두 가지를 한 번에. 너도 알겠지만 햇볕 쨍쨍한 날에 자외선 차단제만 발라서는 뭔가 부족하잖아. 그리고 아침마다 메이크업 하는 거 진짜 피곤하지 않아? 그래서 내가 찾은 게 바로 이거야. 아이레놀 쌩얼 크림 이 종 오십 밀리리터 SPF 오십 플러스 PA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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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대박인 게 자외선 차단은 물론이고 물광 효과까지 있어서 피부가 진짜 자연스럽고 생기 있어 보여. 이제 아침마다 복잡하게 이것저것 바를 필요 없이 이 크림 하나로 끝내면 돼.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자신감 뿜뿜하게 해줄 거야. 진짜 추천해. 너도 이걸로 쌩얼의 비밀을 가져봐. 너 피부 민감해서 뭐 써야 할지 고민이야? 자연스러운 톤업까지 원한다면 내가 진짜 꿀템 찾았어. 온고리즘 시카크림 EGF 크림 두 개 오십 밀리리터 알아? 완전 대박이라니까. 이 크림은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진짜 부드러워. 병풀 유래 엑소좀, 연어 피디알엔, 그리고 포이지이에프가 들어있어서 피부에 깊이 있는 영양을 꽉꽉 채워줘. 특히 리포좀 기술로 비타민 K를 싹 전달하면서 자연스럽고 균일한 톤업을 해주는 거지. 이걸 쓰면 건강하고 생기 넘치는 피부로 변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. 직접 체험해보고 싶지 않아? 지금 바로 한번 사용해봐. 후회 안 할걸. 어, 있잖아. 요즘 피부 고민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어? 주름도 조금씩 보이고 탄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런 거라면 대박 아이템을 찾았어. 바로 잇퓨 업톡스 앰플이야. 이거 완전 물건이더라고. 특히 민감한 피부 때문에 제품 선택에 어려움 있는 친구들 많잖아. 근데 이 앰플은 모든 피부 타입에 잘 맞아서 너무 좋아. 게다가 강한 향 없이 무향으로 만들어져서 향에 민감한 사람들도 진짜 부담 없이 쓸 수 있어. 그리고 중요한 건 성분인데 슈퍼 피디알엔 연어 성분이랑 레티놀, 콜라겐이 들어있대. 그래서 뭔가 바르자마자 피부가 쫀쫀해지는 느낌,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를 경험할 수 있어서 진짜 신기했어. 그러니까 얼른 잇퓨 업톡스 앰플로 젊고 건강한 피부로 변신해봐. 너도 분명 만족할 거야.